네, 안녕하세요. 빡큐TV의 빡큐입니다. 저의 15번째 차량을 소개해드린 시간입니다. 아, 뒤에 살짝 보이나요? 예. 2021년식 레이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. 예, 제가 출근길에 주행을 하면서 한 달 동안 실오너로서 레이를 주행해본 소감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출발하시죠. 직전 차량이 벤츠 CLS에서 전혀 다른 차량이죠. 기아 자동차의 박스카 경차 레이를 제가 구매했습니다. 지금 운행한 지는 한 달 정도 됐고요. 구매한 이유는 제가 워낙 이제 차를 자주 바꾸다 보니까 가장 이제 부담이 되는 부분이 취득세, 취등록세 부분이었거든요. 아무튼 경차는 취등록세 혜택이 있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구매를 할 때 견적서를 보니까 취득세가 35,200원, 35,200원이고 여기 인도금 그리고 계약금 플러스해서 한 30만원 정도를 제가 냈어요. 그리고 지난달에 직전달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 기아자동차에서 365 플랜이라고 해서 전액을, 할부금의 전액을 1년 동안 무이자로 유예를 해주는 이런 프로모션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차량을 구매할 때 딱 30만원 내고 아무것도 안 냈어요. 전액 할부로 했고, 그리고 1년 동안은 할부금의 원금 이자 다 안 냅니다. 무이자로 유예를 해줍니다. 그래서 1년 동안 딱 30만원만 내고 요 레이를 탈 수 있다는 이런 좋은 프로모션이 있어서 구매를 했고요. 제가 지금 현재는 차량이 없었기 때문에 또 아이 등원이나 날씨가 또 많이 덥기 때문에 그리고 통학용으로 시내에서 또 이제 애기 엄마도 몰고 이런 차량이 필요했고요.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, 특히 이제 경차 중에서도 특히 굳이 레이를 구매한 이유는 공간이에요, 공간. 뒤에 보시면 이게 또 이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뒷자리 이제 슬라이딩이 돼요. 그래서 트렁크 많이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뒤로 확 당기면 뒷좌석에 요 폭은 좁지만 경차라서 legroom이 뭐 광활합니다. 광활해요. 넓어요, 넓어. 카시트 두 개 달고도 충분히 가고, 그리고 요 차량 같은 경우는 2021년식, 2021년식으로 바뀌면서 뭐 옵션이 추가되거나 뭐가 바뀐 건 없는데, 요 이제 뭐 럭셔리, 프레스티지, 요 시그니처 이 등급, 등급 네이밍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딱 중간 단계 등급이고, 요 등급부터 이제 뒷좌석이 이제 슬라이딩이 돼가지고 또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, 요 모델을 제가 구매하게 됐습니다. 견적서 보니까 차량 금액이 1,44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추가로 옵션은 안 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또 워낙 차를 자주 바꾸다 보니까 요거 뭐 옵션 막 이게 나중에 넣고 그러면 중고차 팔 때 너무 단가가 심해가지고 그냥 프레스티지 등급의 무옵션. 그래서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뭐 열선도 있고, 핸들 열선도 있어요. 이게 레이인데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차량을 이제 한 달 동안 구매를 하고 한 달 동안 주행을 하면서 느낀 이제 실오너의 장단점. 예. 일단 한 달 동안 700km를 제가 탔고요. 예. 시내 주행 100%, 예, 시내 주행 100%의 연비는 8.9, 예, 어제까지 9.0이었는데 요즘 좀 에어컨을 틀고 그러다 보니까 8대로 내려갔네요. 8.9 정도 나옵니다, 연비가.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경차고, 예, 워낙 이제 가성비가 좋은 모델, 예, 요거 때문에 사시는데 장단점이 명확해요. 예, 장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취득세 요 감면 받는 거, 거의 이제 가장 낮은 등급을 사시면 거의 0원이 들어가요, 취득세가. 지금 저는 이제 3만원 정도 취득세를 냈고요. 그리고 경차 혜택들이죠. 예, 기름을 넣을 때 그 카드를 만드시면 유류세 할인을 또 받을 수 있고, 또 이제 공영 주차장 요런 데 50% 할인을 받을 수 있고, 예, 요런 이제 경차 혜택이 첫 번째 장점이고, 두 번째는 저도 이제 시내 주행 위주로 하고 저희 동네에도 이제 골목길이 많아요. 예, 그래서 골목길과 주차에는 레이가 세계 최강이다. 세계 최강이에요. 어느 골목길이 그냥 싹싹싹 지나가고, 이 경차 공간에도 넣을 수 있고 주차를 할 때, 그리고 웬만한 작은 틈에다가 그냥 탁 세워놓으면 티도 안 나, 티도 안 나. 이 폭이 좁기 때문에 기가 막혀요. 예, 장점 두 번째는 이런 주차와, 예, 골목길 주행 이런 거였고요. 그리고 장점 세 가지는, 세 번째 장점은 공간이에요. 이게 경차잖아요. 그래서 폭은 좁은데 이 헤드룸이 지금, 예, 헤드룸이나 뒷좌석을 슬라이딩 뒤로 했을 때 뒷좌석의 legroom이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무시해요. 예, 폭을 제외하고 legroom이나 헤드룸 공간은 웬만한 뭐 중형, 중대형 SUV 못지않아요. 폭은 좁은데 그 정도로 이 공간 활용성이 특히 아이 있는 집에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장점 정도 제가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단점도 또 극명하게 갈립니다. 예, 단점 요 첫 번째는, 예, 일단은 저도 지금 출퇴근 거리가 한 10km 정도 되거든요. 예, 요 신정동에서 이제 강서구 마곡까지, 예, 출근을 하는데, 예, 차가 많아요. 요 신월 ICU 쪽 부분에서 차가 많은데, 일단은 차가 작아서 그런지, 예, 작은 차라고 무시하는지 양보를 안 해요. 예, 양보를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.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운전자분들, 예, 레이 요거, 예, 작은 차, 예, 레이뿐만 아니라 작은 차, 뭐 초보 요런 분들께 양보 좀 잘 해주세요. 양보 좀. 예, 양보를 안 하니까 이게 깜빡이 켜고 한참 직진해야 돼요. 예, 양보 이게 진짜 레이 타고 요거 나중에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. 레이를 타면, 예, 양보를 안 해준다. <laughs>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양보를 잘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일부러 안 해주시지 않겠죠. 이제 차가 작다 보니까 잘 안 보이나 봐요. 그리고 그 끼어들기, 예, 깜빡이는 확실히 켜고, 예, 안전운행을 지키면서 요 끼어들기 할 때 확실하게 뒷차와의 간격이 이렇게 넓어야지, 예, 할 수가 있더라고요. 두 번째 단점은 이게 승차감입니다. 승차감. 이게 40km 밑에 40km 이하로 주행을 할 때는 좀 견딜만해요. 그렇게 키가 크게 티가 안 나. 근데 50, 60이 넘어가면서부터 뒷자리에 탄 우리 가족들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. 이런 풍절음이나 이제 전고가 높기 때문에 풍절음, 그리고 울컥거림 뒷좌석에 이런 게 이제 40km 이상 넘어가면 조금 이제 슬슬 입질이 옵니다. 그리고 이제 방지턱 넘을 때 제가 오늘도 테스트를 해봤는데, 원래 방지턱 앞에서는 거의 멈춰야 되지만 20km가 넘어가면 속도를 줄이고 줄이고 해서 방지턱에서 20km가 넘어가면 뒤에 있는 카시트나 물건들이 다 위로 솟는다. 덜커덩 덜커덩. 그리고 뒤쪽에서 또 이제 아이나 우리 애기 엄마가 비명소리를 지릅니다. 아! 이러고 비명소리를 질러요. 그래서 방지턱 이런 고속 주행에서 약간의 한계점이 극명하게 보이고요. 그리고 단점 세 번째는 이게 <laughs> 뭐지? 뒤에서 레이가 앞에 가실 때 좀 이렇게 일부러 앞에서 천천히 가는 게 아니라 차가 안 나가. 워낙 이제 엔진도 작고 경차고 출력이 낮기 때문에 특히 언덕길 또는 에어컨을 틀었을 때 나는 열심히 막 밟아요. 열심히 밟아도 이게 차가 안 나가는 거 어떡해요. 뒤에서 자꾸 빵빵거리는데 아저씨들 그러지 마세요. 이 차가 안 나가는 거예요. 저 초보 운전도 아니고 일부러 뭐 딴짓하느라고 안 밟은 것도 아니고 저는 최대한 밟고 있는데 이 차가 안 나가는 걸 뒤에서 계속 빵빵거려요. 이거. 레이는 앞에 레이가 간다. 일부러 안 가는 게 아니라 레이의 한계입니다. 요거는 아무래도 경차다 보니까 차 가성비 좋아요. 그래서 요 뒤에 계신 분들, 레이 뒤에서 따라오시는 분들은 약간 이해를 해주시고 또는 옆으로 피해서 우회해서 <laughs> 가주시기를 레이 운전자 분들을 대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100% 시내 주행을 달리고 있는데 연비가 또 이제 달리다 보니까 9가 넘어갔네요. 이게 레이라는 차가 참 뭐지, 경차로서 확실하게 공간감 때문에 경차를 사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아이를 태워야 되는 경차는 이거밖에 없어요. 대안이 없다는 거죠. 이 또 레이가 뭐 단종이 된다는 말이 있고, 단종은 안 되더라도 뭐 앞으로 신형 모델은 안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아쉬운데, 여기다가 약간 승차감 부분과 예전에 뭐 레이 터보도 있었죠. 출력 부분만 보완하면 최강의 이제 경차가 되지 않을까. 근데 이게 또 내수 물량만 있고 뭐 수입이 잘 안 돼가지고 기아에서 이제 투자를 잘 안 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정말 매력적인 차입니다. 딱 30만원 내고 1년 동안 1년 동안 30만원 내고 저는 이 차를 타는 거니까, 한 푼도 안 내고 이자도 안 내고 할부금도 안 내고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? 이런 차. 근데 그 프로모션은 6월 달에 끝난 것 같고요. 아마 이제 가까운 전시장이나 좀 카톡 주시면 제가 또 레이의 또 좋은 프로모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몇 분 지났나? 11분 지났네.
그리고 이게 이런 수납함, 여기에도 수납함이 있고요. 예, 위에도, 예, 넣을 때도 있고, 수납 공간이 경차라서 약간 미흡할 줄 알았는데 중간중간에 빈틈의 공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이 부분도 괜찮은 거고. 그리고 예, 많이 이제 세려 밟지만 않으면, 예, <laughs> 이제 소음 부분도 이제 40km 이하 주행, 예, 저는 100% 시내 주행이기 때문에 막 60km 이상 밟을 일이 많이 없습니다. 40km 이하 주행과, 예, 혼자 탈 때는 최고죠, 최고. 예, 음악도 저는 상당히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음악을 한번 오디오도, 예, 나쁘지가 않아요.
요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예. 아, 그리고 이준 씨, 내가 복권만 돼봐라 신영식.
예, 나쁜 편은 아니에요. 예. 나쁜 편은 아니에요. 어머, 리뷰를 보고 있었네, 카 리뷰를.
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stitching도 여기 있는 stitching도 상당히 예쁘네요.
예. 모토리안 우리 박기동 기자님, 예, 사랑합니다.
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쪽.
예. 자장가가 왜 나오냐? 예. 어제 우리 애기를 재우느라고 음악 한번 들려드릴까요? 오디오도. 그렇게 생각보다 막 저는 레이고 경찰 아예 기대치가 낮아져서 그런지 오디오도 괜찮고. 아우, 좋습니다. 오디오도 좋고.
어둠 속 헤매이는 내게 비친 달빛.
네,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. 예. 제가 지금 에어컨을 1단으로 틀고요. 예. 지금 한 30km, 아니요, 아마 소음도 한번 들어보세요. 예. 30km. 아, 확실히 제가 출퇴근하는 길은 차가 너무 많아서 30km 이상 밟기가 힘드네요. 예. 30km 정도 이제 에어컨을 틀고. 예. 다른 차들은 막 100km 뭐 이상 이렇게 <laughs> 테스트를 하는데 레이는 예, 60까지만 제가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. 예, 안전 50km 가고 있어요. 50km. 예, 50km 정도. 괜찮지 않습니까? 이 정도는. 예, 뭐 레이 타고 100km 이상 밟을 건 아니고, 아, 고속도로 이런 데 달릴 때는 경차 좀 저는 지양을 부탁드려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멀리 이제 캠핑을 가고 이럴 때는 렌트를 해서 큰 차를, 예, 타고 이제 갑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제 출퇴근용, 우리 아가들 등하원용, 예, 요 용으로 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동네, 예, 시내 이런 데서는 뭐 레이가 이제 가성비 극강이죠, 극강. 그리고 운전 이제 미숙하신 분들은 워낙 차 폭이 좁고 길이도 짧아가지고, 예, 주차를 하거나 특히 여성분들이 운전하기 편해요. 그리고 시트 높이도, 예, 이제 시트 높이도 이게 높기 때문에, 예, 최대한 올렸을 때는 뭐 거의 SUV처럼 내려다보는 느낌이죠. 그리고 유리가 다 커요. 예, 사면이 다 커요. 예, 트렁크 유리까지도 커가지고, 예, 이거는 이제 개방감도 좋고, 썬루프만 있으면 좋은데 요 모델은 썬루프가 없는 모델이죠. 예, 이렇게 마음에 듭니다. 예.
벤츠 CLS를 타다가 지금 레이를 타고 있습니다. 예. 뭐 차가 국산차라고, 예, 저렴하다고, 경차라고, 예, 전혀 나쁜 건 아니면 저는 모든 차를 다 사랑해요. 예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막 15대를 차를 구매했지만 거기 국산차도 있어요. 저는 프라이드부터 시작했고, 뭐, 예, 국산차 K3, 아 근데 기아차만 샀구나. 레이도 사고, 뭐 벤츠 CLS 비싼 것도 사보고, 이렇게 다양하게 타봅니다. 예. 뭐 싼 차 탄다고, 저렴한 차, 국산차 탄다고 뭐 이렇게 무시하고 이런 마인드 전혀 없습니다. 저는 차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을, 예, 저는 다 좋아하고 사랑합니다. 그리고 모든 차를 다 좋아합니다. 저는. 예, 다 장단점이 있어요. 1440만원, 1440만원에 요 정도면 괜찮은 거고, 벤츠 뭐 8천만원에 그 정도면 뭐 좋아할 수도 있는 거고, 브랜드 값어치가 있으니까. 근데 뭐 레이도 어때요? 예. 괜히 제 변명하는 것 같지만, 예, 레이 좋아요. 요 등급부터 핸들 요 가죽이 들어가요. 핸들에. 예, 우레탄이 아니라. 저는 이제 차를 볼 때 이제 핸들 요 그립감을 은근히 중요시해요. 예, 승차감이나 뭐 엔진 마력 이런 거보다도 운전할 때 요 감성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레이를 타도 핸들은 가죽이어야 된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프레스티지를 했고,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뒷자리가 슬라이딩이 되기 때문에, 예, 뒷좌석에 아이를 태우시거나 카시트를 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등급을 하시면 안 돼요. 예, 엔트리 등급을 프레스티지 등급부터 요 슬라이딩이 돼요. 그래서 뒷자리 공간 트렁크하고 이렇게 병행해서 이용하실 분들은 꼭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부터 선택을 해주세요. 딱 두 개예요. 핸들 가죽, 그리고 뒤에 그 슬라이딩 때문에 저는 요 프레스티지 등급을 선택했습니다. 예, 그만한 값어치가 있죠. 또 휠 모양도 좀 바뀌고요. 아, 오늘은 그래도, 예, 촬영을 하는지 아나? 다들 양보를 해주시는데, 원래 이 동네에서, 예, 양보 잘 안 해주시던데, 그러니까 양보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잘 안 보여요, 경차는. 예, 레이는 작아서. 그래서 뒤에 운전자분들이 잘 모르고 이제 빵빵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뒤늦게 보시고, 예, 작아서 그런 건지, 예, 아무튼 양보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예. 생각보다 에어컨이, 예, 오, 시원해요. 근데 에어컨 같은 경우는 저도 뭐 국산차, 수입차 뭐 15대 이상 타봤지만 에어컨은 국산차가 진짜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. 에어컨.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예. 하, 에어컨 하나는, 예. 그 독일이나 이런 데가 많이 덥지 않아서 그런가? 예. 국산차 에어컨이 휘어가지고, 예. 솔직히 이 레이 에어컨이 그 벤츠 CLS 에어컨보다 시원해요. 또 CLS 팔고 지금 안 타고 있다고 좀, 예, 그러는데 이제 에어컨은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레이가 더 시원한 것 같아요. 방지턱을 한번 제가 넘어보면서, 예, 느낌을, 회사 앞에 방지턱이 있거든요. 요즘 또 이제 학교 아이들 어린이 요런 보호구역 근처에서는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. 예, 법을 떠나서 항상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30km 미만으로 달려줘야 됩니다. 30km 미만으로, 30km 미만으로 한 20km 정도로, 예, 20km 정도로 예, 아, 괜찮다. 20km 정도는 괜찮네요. 이 정도 느낌. 예, 보이시죠? 화면으로. 한 번 더 20km 정도로, 20km 정도로, 20km 정도로. 아, 20km 정도 괜찮아요. <laughs> 다른 차들은 막 60 막 이렇게 하는데 레이는 기준이 20. 자, 이제 회사 앞에 다 왔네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한 달 동안 운행해 봤고요. 아직 길게는 운행을 못 해봤지만, 네, 궁금한 점은 이제 저희 빡규TV, 예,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테스트해보고 주행을 해보면서 레이에 대해 궁금하신 거, 뭐 프로모션도 좋고 옵션, 뭐 승차감, 주행감 다 좋습니다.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레이를 타고 있는 빡규TV의 빡규, 예, 실오너 주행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, 빡규, 좋아요, Thank you.